잠시 후 여러분은 고려가 어떻게 여진을 정벌하고 동북 구성을 쌓았는지 모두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로빈의 기록을 시작합니다. 시기에 따라 숙신 또는 말갈 등으로 불리었던 여진은 발해의 옛 땅인 만주와 두만강 일대에서 부족 단위로 생활하였습니다. 이후 여진은 점차 남쪽으로 내려와 10세기 초에는 고려 국경 근처까지 진출하였습니다. 고려를 부모의 나라로 섬긴 여진은 곡물로 토산물을 바치고 말이나 모피를 고려의 식량, 농기구, 포목, 무기 등과 교환하였습니다. 고려는 여진의 추장들에게 벼슬을 주고 물품을 하사하는 회유 정책을 펼치는 등 귀순해오는 여진인들을 자치주를 통해 통치하였습니다. 대체로 평온한 관계를 유지하던 고려와 여진은 12세기 초에 완옌부의 추장 인계를 중심으로 강성해지면서 충돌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에 고려 숙종은 여진을 정벌하고자 하였으나 크게 패하였고 윤관의 북벌군도 여진의 기병을 이기지 못하였습니다. 그러자 윤관은 숙종에게 건의하여 기병인 신기군을 중심으로 보병인 신보군, 승병인 항마군으로 구성된 별무반을 편성하였습니다. 윤관이 말하기를 신이 패한 바는 적은 기병이고 우리는 보병이어서 가히 대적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였다. 이에 건의하여 처음으로 별무반을 세우고 말을 가진 자는 신기군으로 삼았고 말이 없는 자는 신보군에 속하게 하였다. 또한 승려를 선발하여 항마군을 편성하였다. 이와 같이 고려사를 통해 별무반의 구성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진과의 전쟁을 대비하던 중 숙종이 병을 얻어 세상을 떠나자 뒤이어 즉위한 예종은 1107년 윤관에게 별무반을 이끌고 천리장성을 넘어 여진의 거점을 정벌하게 하였습니다. 고려는 천리장성 이북의 동북 방면으로 영토를 확장하였으며 새로 개척한 영토에 동북 구성을 쌓고 남쪽의 백성을 이주시켰습니다. 그러나 여진의 계속된 침입으로 수비가 곤란하였고 여진이 사신을 보내 해마다 조공을 바치겠다고 하자 고려는 1년 7개월 만에 구성을 다시 여진에게 되돌려 주었습니다. 동북 구성은 공험진의 위치를 두만강 북쪽에서 그 이남인 정평까지로 보고 함경도 일대에 걸쳐 있었다는 설, 길주 내지 마운령 이남부터 정평까지 함경남도 일대로 보는 설, 함관령 이남 정평 이북의 함흥평야 일대로 보는 설 등 세 가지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후 완옌부가 중심이 된 여진은 세력을 확장하여 만주 일대를 장악하였고 1115년 금을 건국하고 황제를 칭하며 고려의 형제 관계를 제의하였습니다. 이에 고려 조정에서는 여진은 본래 고려에 복속된 종족이었으므로 반대하는 여론이 높았습니다. 한편 거란은 금이 침입해오자 고려의 원군을 요청하였지만 고려는 금과 거란의 요구를 모두 거절하고 정세를 활용하여 의주를 확보하였습니다. 그 후 거란을 멸망시킨 금이 사대 관계를 요구하자 고려를 집권하고 있던 이자겸은 전쟁을 피하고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 금과 사대 외교를 맺었습니다. 이로써 건국부터 추진해온 고려의 북진 정책은 중단되었습니다. 한편 금은 거란을 멸망시킨 뒤 송을 공격하였습니다. 송은 고려에 함께 금을 공격하자고 제안하였지만 고려는 이를 거절하였습니다. 이후 고려의 외교는 금 중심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여러분, 재미있게 보셨나요? 저희는 문벌 귀족 사회와 이자겸의 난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로빈의 역사 기록.